오행! 금! 이게 뭐 하는 짓이죠? 오행! 터! 아저씨들이야말로 뭐라고 있던 거죠?
오행! 금! 이게 뭐 하는 짓이죠? 오행! 토! 아저씨들이야말로 뭘 하고 있던 거죠?
퇴마? 이게 무슨 퇴마예요! 한을 풀어주고 정도해주고 생각을 해야지! 그렇게 무식하게 공격하다 잘못하면 영혼까지 영영 사라져버린다고요!
퇴마? 이게 무슨 퇴마예요? 한을 풀어주고 천도해줄 생각을 해야지. 그렇게 무식하게 공격하다 잘못하면 영혼까지 영영 사라져버린다고요.
정도란 게 있죠! 사람한테 해를 끼친다고 무작정 없애는 마네 할 문제가 아니에요! 아저씨들이 그러고도 퇴마사예요? 대체 아저씨들은 귀신을 뭐라고 생각한 거죠?
정도란 게 있죠. 사람한테 해를 끼친다고 무작정 없애네 마네 할 문제가 아니에요. 아저씨들이 그러고도 퇴마사예요? 대체 아저씨들은 귀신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죠?
알면 나서지 말던가. 흥, 알려주기 싫은데요.
알면 나서지 말던가. <laughs> 알려주기 싫은데요?
원한이 그렇게 쉽게 풀어지는 줄 알아요? 나처럼 특별한 능력이나 구슬을 할 수 있는 무당이면 몰라도 아저씨들이 어떻게 원혼들 사정을 알 수 있겠어요? 억울하게 죽은 사람의 아픔을 이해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요.
원한이 그렇게 쉽게 풀어지는 줄 알아요? 나처럼 특별한 능력이나 구슬을 할 수 있는 무당이면 몰라도 아저씨들이 어떻게 원혼들의 사정을 알 수 있겠어요? 억울하게 죽은 사람의 아픔을 이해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요.
그러니까 모르겠으면 아예 나서지 마세요! 특히 난 경찰들은 100배 더 싫거든요. 특히 외국인 아저씨 끼어들지 마요. 다신 보지 맙시다.
그러니까 모르겠으면 아예 나서지 마세요. 특히 난 경찰들은 100배 더 싫거든요. 특히 외국인 아저씨 끼어들지 마요. 다신 보지 맙시다.